카자흐스탄이 지금 큰일 났습니다. 연일 칼바람이 몰아치는 영하 이십오 도. 송유관이 얼어붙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하루에 천만 달러씩 위약금이 폭탄처럼 쏟아지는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카자흐스탄 최대 유전이 멈춰서고 아내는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모든 나라가 등을 돌린 그때 시베리아를 횡단해 달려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국인이었습니다. 그들은 왜 목숨을 걸고 왔을까요? 십오 년 전 한 카자흐인이 구해준 한국인의 놀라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아스카르 다울레토프입니다. 카자흐스탄 서부 망기스타우 지역 우젠 유전의 생산관리 책임자로 이십오 년째 일하고 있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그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춥고 긴 날이었습니다. 새벽 네 시 긴급 전화가 왔습니다. 우젠 유전 삼 구역의 송유관이 완전히 막혔다는 보고였죠. 기온이 영하 이십오 도까지 떨어진 밤이었습니다. 젊은 엔지니어가 떨리는 목소리로 파라핀이 완전히 굳었고 가열 시스템도 고장났다고 알려왔습니다. 우젠 유전은 특별합니다. 항상 가열 시스템으로 온도를 유지해야 하는데 하필 그날 시스템이 고장난 겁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직경 일 미터의 거대한 송유관이 완전히 막혀 있었죠. 하루 십만 배럴을 유럽으로 보내는 주요 라인이었습니다. 이 구역도 온도가 떨어지고 있어 몇 시간 안에 우젠 유전 전체가 멈출 위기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계약이었습니다. 유럽 각국과 맺은 공급 계약에는 엄격한 조항이 있었죠. 공급이 중단되면 하루에 천만 달러의 위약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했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러시아 팀을 부르자는 제안이 나왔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십 년 전 그들은 우리를 무시하고 터무니없는 비용을 요구했었죠. 중국은 자국 유전 문제로 바쁘다고 했습니다. 그때 또 다른 전화가 왔습니다. 아내가 심장 발작으로 쓰러졌다는 소식이었죠. 지방 병원에서는 처치가 어려워 수도로 가야 했는데 폭설로 도로가 막혀 있었습니다. 회사도 가정도 모두 위기에 빠진 거죠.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한국 건설사가 우리 지역에 정유 플랜트를 짓기로 했다가 갑자기 사업성이 없다며 철수했죠. 그때 저는 한국 측과 크게 다퉜고 그 이후로 한국 기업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부하 직원이 조심스럽게 한국 포스코 계열사가 극지 설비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왔습니다. 과거의 배신이 떠올랐지만 지금은 자존심을 내세울 때가 아니었죠. 몇 시간 후 한국에너지기술회사와 연결됐습니다. 담당자는 의외로 카자흐스탄 사정을 잘 알고 있었죠. 우젠 유전의 파라핀 문제가 심각할 것 같다며 도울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내일 오전에 도착할 수 있다는 말에 저는 반신반의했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밤새 유전 상황은 악화됐습니다. 이 구역도 절반이 멈췄고 일 구역도 위험 신호가 왔죠. 새벽녘 창밖의 눈발은 더 거세졌고 기온은 영하 이십칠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유럽 에너지 회사로부터 사십팔 시간 내에 공급을 재개하지 못하면 계약 조항에 따라 위약금을 청구하겠다는 공식 통보가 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일 구역마저 완전히 멈춰 우젠 유전 전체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 중단됐습니다. 그때 한국팀이 알마티 공항에 도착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폭설로 국내선이 결항됐는데 화물기를 전세 내서 장비와 함께 오고 있다는 것이었죠. 비용이 만만치 않을 텐데 그들의 결단력에 놀랐습니다. 점심 무렵 드디어 한국팀이 도착했습니다. 여섯 명의 기술자와 특수장비들이었죠. 팀을 이끄는 정민수라는 엔지니어가 카자흐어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유창하지는 않았지만 진심이 느껴졌죠. 십오 년 전 카자흐스탄 프로젝트를 하면서 배웠다고 했습니다. 함께 일하려면 언어를 아는 게 기본이라는 그의 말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현장으로 이동하면서 정민수는 우젠 원유의 특수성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준비해온 초음파 가열 장치와 특수화학 용해제는 시베리아에서 개발한 기술로 영하 사십 도에서도 작동한다고 했죠. 작업이 시작됐고 한국팀은 즉시 송유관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레이저 스캐너로 막힌 부분을 정확히 찾아내고 단계적으로 녹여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작업 중에 아내의 상태가 악화됐다는 전화가 왔습니다. 누르술탄으로 가야 하는데 여전히 길이 막혀 있었죠. 제 표정을 본 정민수가 사정을 묻더니 즉시 팀원과 의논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아는 항공 관계자를 통해 헬기를 구해보겠다고 했습니다. 비용은 자신이 해결하겠다며 가족이 먼저라고 했죠. 처음 만난 외국인이 이런 도움을 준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두 시간 후 정말로 헬기가 왔습니다. 정민수가 개인 돈으로 섭외한 거였죠. 아내를 헬기에 태우며 저는 목이 메었습니다. 한국인의 이런 모습은 처음이었으니까요. 밤새 작업은 계속됐습니다. 한국팀은 교대로 쉬지 않고 일했죠. 영하 이십오 도의 강풍 속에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만류하자 정민수는 시간이 돈이고 하루에 천만 달러씩이라면 조금 고생해서 아낄 수 있다면 해야 한다고 웃으며 답했습니다. 작업 시작 이십 시간째 첫 번째 구역에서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초음파 장비가 파라핀을 조금씩 녹이기 시작한 거죠. 스물여덟 살의 젊은 엔지니어 김준호가 신중하게 작업했습니다. 온도를 천천히 올려야 관이 손상되지 않는다고 설명했죠. 그때 러시아 석유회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삼백만 달러를 받고 도와주겠다는 것이었죠. 평소의 열 배가 넘는 금액으로 위기를 이용해 돈을 뜯어내려는 거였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이미 한국팀을 믿기로 했으니까요. 정민수가 새로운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세 구역을 동시에 작업하자는 것이었죠. 카자흐스탄 엔지니어들과 함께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합동팀이 구성됐고 놀랍게도 한국팀은 기술을 숨기지 않고 모든 과정을 설명하며 가르쳤습니다. 제가 특허받은 기술을 공개하는 것에 우려를 표하자 정민수는 기술은 나눌수록 발전하고 여러분이 이 기술을 익히면 다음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작업이 한창일 때 누르술탄에서 아내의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정민수의 도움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었죠. 새벽 세 시 두 번째 구역도 뚫렸습니다. 원유가 다시 흐르기 시작했죠. 카자흐스탄 엔지니어들이 환호했지만 아직 마지막 구역이 남아있었습니다. 마지막 구역은 가장 심각했습니다. 파라핀이 돌처럼 굳어 있었죠. 정민수는 위험하지만 고압 스팀을 직접 주입하는 플랜 B를 써야겠다고 했습니다. 자칫하면 관이 터질 수 있는 위험한 작업을 자신이 직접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네 시간의 사투 끝에 마침내 마지막 구역도 뚫렸습니다. 모두가 서로를 끌어안았고 한국인과 카자흐인의 구별이 없었죠. 우리는 하나의 팀이었습니다. 마감 시간 여섯 시간을 남기고 우젠 유전은 완전히 정상화됐습니다. 하지만 한국팀의 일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민수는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 개선안을 제시했고 히팅 시스템 업그레이드부터 비상 대응 매뉴얼까지 모든 자료를 제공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도와주는지 묻자 정민수는 십오 년 전 카자흐스탄에서 사고가 났을 때 카자흐스탄 동료가 자신을 업고 병원까지 뛰어서 살았다며 팔의 흉터를 보여줬습니다. 그때 받은 도움을 잊을 수 없어 이번이 보답할 기회라고 생각했다고 했죠. 청구서를 받았을 때 예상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실비만 받기로 했고 헬기 비용은 제외했다는 것이었죠. 한국과 카자흐스탄은 형제의 나라이고 형제 간에 무슨 계산이 필요하냐는 정민수의 말에 저는 목이 메었습니다. 한국팀이 떠나기 전 작은 파티를 열었습니다. 카자흐스탄 전통 음식 베스바르막을 대접했는데 김준호가 능숙하게 먹는 모습에 모두가 웃었습니다. 한국에서 카자흐스탄 식당을 찾아다니며 문화를 알고 싶어서 준비했다는 그의 세심한 배려가 감동적이었습니다. 정민수는 정기적으로 기술 교류를 하자고 제안했고 그렇게 한국 카자흐 에너지 기술 교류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공항에서 작별할 때 정민수는 새로운 형제를 얻어서 오히려 자신들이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한국팀을 배웅하며 저는 진정한 기술 협력이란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두 달 후 카자흐스탄 역사상 최악의 한파가 닥쳤습니다. 영하 사십 도까지 떨어지며 우젠뿐 아니라 모든 주요 유전이 위기에 빠졌죠. 저는 즉시 정민수에게 연락했고 그는 바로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폭설로 모든 교통이 마비된 상황에서 한국팀은 시베리아 횡단 열차로 나흘을 달려왔습니다.
영하 사십 도의 시베리아를 횡단하며 우리를 돕기 위해 온 것이었죠. 이번엔 열두 명이 왔고 전국적인 문제를 체계적으로 접근했습니다. 지역별로 팀을 나누어 구조작전을 펼쳤고 극한의 조건에서도 카자흐스탄 엔지니어들을 가르치는 걸 잊지 않았습니다. 사흘 밤낮을 싸운 끝에 모든 유전이 정상화됐습니다. 한국 팀원 두 명이 동상에 걸렸고 정민수도 과로로 쓰러졌지만 병원 침대에서도 괜찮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위기가 지나고 카자흐스탄 정부는 에너지 인프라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며 한국을 전략적 파트너로 선정했습니다. 저는 실무 책임자가 되어 한국팀과 함께 혁신적인 마스터 플랜을 수립했죠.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한국의 안전 문화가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고 생산량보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철학이었죠. 한 젊은 엔지니어가 실수로 비싼 장비를 망가뜨렸을 때도 정민수는 실수에서 배우는 게 중요하다며 함께 수리하며 원리를 설명했습니다. 놀라운 인연도 있었습니다. 정민수를 구해준 카자흐스탄 동료 아만겔디가 바로 제 사촌형이었던 것입니다. 십오 년 만에 감동적인 재회가 이어졌고 정민수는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아만겔디 장학금을 만들어 카자흐스탄 젊은이들을 한국으로 초청했습니다. 일 년 후 제 아들이 서울의 대학 기계공학과에 입학했습니다. 정민수처럼 기술로 사람을 돕는 엔지니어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말이죠. 한국을 방문했을 때 정민수의 회사에는 카자흐스탄 프로젝트룸이 따로 있었습니다. 우젠 유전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문제가 생기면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죠. 벽에는 영하 이십오 도에서 함께 고생했던 순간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제 매년 겨울이 오면 저는 정민수에게 안부를 보냅니다. 올겨울도 시스템이 정상 작동 중이라고 하면 그는 항상 우리가 있으니 언제든 달려가겠다고 답합니다. 기술은 차가워도 사람의 마음은 따뜻합니다. 그것이 영하 이십오 도의 위기에서 우리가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었습니다. 우젠 유전은 지금도 원유를 생산하고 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한국의 기술과 카자흐스탄의 자원, 그리고 양국의 우정이 함께 흐르고 있으니까요. 기술은 차가워도 사람의 마음은 따뜻합니다. 영하 이십오 도의 위기가 만든 한국과 카자흐스탄의 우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경을 넘는 진정한 형제애가 무엇인지 보여준 이 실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이 느낀 감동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